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3월 21일 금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노력을 중단하면 습관을 잃는다. 좋은 습관을 버리기는 쉽지만 다시 길들이기는 어려운 법이다. 빅토르 위고. 감사 스마일도 꾸준하게 노력을 갖다가 하겠습니다. 엄밀히 따지게 되면 이렇게 아침 방송하는 이런 좋은 습관을 앞으로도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스님들도 좋은 습관을 항상 가지시기를 응원합니다. 부모는 미안했던 것만 사무치고 자식은 서운했던 것만 사무친다. 최근에 TVN인가? 네, 넷플릭스에서도 지금 방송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폭삭 속았수다. 아이유와 박보검이 나오는 드라마를 정말 감동 있게 보고 있는데 감스님들 혹시 못 보신 분들은 폭삭 속았수다 한번 꼭 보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그제였죠. 네, 3월 19일 날 강남 서초 송파 용산 진정들 하세요. 모두 얼음 됐다라고 하는데 오징어 게임에서 <laughs> 패러디를 좀 한 것 같습니다. 모르겠습니다. 24일까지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뭐 어제도 많이 또 움직이셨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24일까지 어찌됐든 간에 강남 서초 송파 용산을 갖다가 매수하기를 희망하신 분들은 24일까지가 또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지난 3월 19일 날 라이브 방송 때도 관련해가지고 이 내용을 갖다 이야기를 드렸는데 못 보신 분들은 감사스마일 TV 라이브 고양시와 서북부의 부동산 아파트 시장에 봄은 오는가, 분명히 봄은 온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는데 모르겠습니다. 제 이야기에 또 부정하실 분도 계실 거고 또 긍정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지금이 고양시의 아파트를 매수하는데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뭐 서울은만 올라가고 고양시는 안 올라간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 많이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니다는 말씀 드리고 혹시라도 못 보신 분들은 시간 내셔가지고 한번 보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먼저 정부에서 인정을 했습니다. 이 시장 상황 평가를 갖다가 뭐 제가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이 문서를 8장을 갖다가 이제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이라고 내놨는데 제가 그 전날도 제가 그날 19일 날 아침에도 관련돼 가지고 뭐 뻔하다 나올 수 있는 거는 그 지역만 또 규제를 또 묶을 거고 또 대출을 쪼일 거고 그런데 뭐 대출은 뭐 3단계는 7월 달에 뭐 할지 뭐 9월 달에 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분위기로는 스트레스 DSR을 7월 달에 할 것 같기 때문에 오히려 전반기에 많은 사람들이 또 움직이지 않을까 또 생각이 되고, 제가 라이브 방송 때도 이야기 드렸지만 6억에서 9억 사이의 아파트 가격이 지금보다 내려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순진한 생각을 빨리 지우시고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을 서두르실 것을 저는 이야기 드리고, 서울에 만약에 내가 들어갈 상황이 아니라고 하면 경기도에서부터 시작하십시오. 여기에서 정부에서 실토한 사실들, 첫 번째, 금리 인하를 한다라는 이야기를 아예 공공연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작년 8월부터 세 차례 인하되었고 조달금리도 3% 이하로 하락하면서 부동산 구매 부담이 점차 감소되었다. 앞으로 올 하반기에 더 내려갑니다. 그래서 연말까지 2.25%까지 내릴 것으로 추정 중인데 저 개인적인 생각은 2%까지 또 내릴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내려가게 되면 뭐 주택담보대출 금리도 내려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시중에 돈이 너무 많이 풀렸습니다. 21년 폭등장 다들 기억하실 수 있겠지만 21년도에는 3233조였는데 25년 1월에는 4203조, 엄청나게 많이 돈이 풀렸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공사비가 정말 올랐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도 그런 이야기 드렸지만 공사비가 너무 많이 올라서 신축을 기다리는 게 오히려 더 나쁜 그런 결과로 또 올 수 있다. 그래서 공사비가 오르는 거하고 뭐 PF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라고 이야기하시면 제가 드릴 말씀 없지만 PF도 지금 안 이루어지고 또 실제 일군 건설사들도 지금 현재 사업을 갖다 진행하고 있는 사업장만 진행을 할 계획을 갖고 있고 새롭게 지금 수주를 갖다 하는 것을 좀 꺼려합니다. 그 정도로 공사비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판단했을 때 2028년까지는 계속적으로 정말 우상향할 것 같고, 만약에 3월 달에 이 불확실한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여러 가지의 이제 주택 공급의 시그널이 조금 실제적으로 계획이 아니라 실제로 실천이 되는 것들이 보인다고 하면 그나마 낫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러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어떻게 보면 만약에 내 집이 있으신 분들이 그나마 다행이지만 그래도 1주택에서 2주택, 특히 서울과 수도권은 제가 생각했을 때 2주택까지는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다는 말씀을 콕 하고 이야기 드립니다.
여당에서 지방주택 사게 되면 두 채든 세 채든 중과세 폐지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방부동산 활성화 대책 발표를 하고 있는데, 뭐 나는 지방을 살려야겠다라고 생각하셔가지고 나는 남는 돈이 있으면 지방에 투자를 하겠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뭐 하셔도 무방하지만, 이왕이면 제 방송을 갖다 오랫동안 시청하신 분들은 이런 데 현혹되지 마시고, 특히 지방의 6대 광역시라든지 5대 광역시 그 지방에 이제 뭐 좋은 곳이 있다라고 해서 지방에 지금 이렇게 중과세 폐지하기 때문에 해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면 생각을 좀 전환하시라는 말씀 드리고, 감사스마일 생각은 서울, 경기, 만약에 나는 그래도 지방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세종시, 청주시, 천안시, 평택까지는 그나마 괜찮겠지만, 물론 이천이라든지 뭐 안성도 나빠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저는 이왕이면 수도권, 그리고 GTX A라인, 그리고 경기도에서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 F4 포함해가지고 다산이라든지 별내라든지 구리라든지 뭐 의정부라든지 덕양구라든지 일산 킨텍스 정도는 괜찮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전세대출 보증한도가 축소가 됐습니다. 이거는 5월 달부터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뭐 전세를 갖다 구하시는 분들은 보증한도가 좀 줄었다. 기존 보증한도에서 제가 봤을 때 한 10% 정도 줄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에 대해 가지고 정말 방송을 갖다가 어제 할까 하다가 제가 어제 일정이 있다 보니까 못하고 지금 오늘 하게 되는데, 최근 주택시장 동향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거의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다 넘어가겠습니다. 시장 상황 평가라든지 이런 것도 다 넘어가고 앞서서 이야기 드렸던, 그렇다고 하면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에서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확대 지정하겠다. 그런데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강남, 서초, 송파, 용산 소재 전체 아파트를 이렇게 한다는 게 의미가 있을까? 그래서 24일부터 다음 주 보니까 월요일부터예요. 그러면 이것도 웃기는 게, 그럼 이번 주말에 계약하시는 분들은 그나마 봐준다는 거죠. 그리고 25년 9월 30일까지 필요하게 되면 지정 연장을 적극 검토하겠다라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떤 영향을 끼칠지 그 뒤에 제가 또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추가 확대 지정에도 시장 과열 영상이 지속될 경우 인근 지역 추가 지정도 적극 검토하겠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마포라든지 성동이라든지 광진구라든지 강동구라든지 동작구가 제가 봤을 때 풍선 효과로 반사이익을 분명히 보게 되면 더 나아가서 이제 이 지역도 또 심상치 않을 것 같다는 말씀을 먼저 제가 제 내피셜로 이야기를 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조정지역 투기과열지구 지정 검토라고 하는데 이것도 이제 지속될 경우 이제 하겠다라고 지금 뭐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현재는 지금 조정 대상 지역에 강남과 서초, 송파, 용산으로 지금 말 그대로 지금 현재도 좀 규제지역으로 묶여져 있는데 더 하겠다. 만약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금융가계대출 관리 강화에서 시중대출 관리 강화로 모니터링이라든지 자율관리를 강화하겠다고 하는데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전세자금 대출 관리도 빨리 당기는 건지, 말 그대로 이제 갭 투자를 막으려고 지금 이렇게 이제 2개월을 당기는 게 그렇다고 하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지 이것도 참 한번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요. 투기 수요에 의해서 과열될 우려가 있는 지역에 대해서 다각적인 가계대출 관리 방안을 검토하고 선제적으로 추진하겠다라고 하는데 감스님들 눈치채셨죠? 이제 정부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대출하고 말 그대로 토호제 아니면 이런 조정 대상 지역이라든지 투기과열지구 이렇게 말 그대로 이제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주택 공급을 갖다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없어요. 너무 웃기는 거는 뭐 주택시장 거래 질서 확립은 이건 항상 나오는 이야기다 보니까 이거는 뭐 넘어가고요. 뭐 주택 공급 기반 강화라고 이야기하는데 도심 공급이라든지 신축 매입 약정이라든지 공공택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게 과연 언제 될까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저는 진짜 정부에서 오죽 답답하면 주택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이번 3월 19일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이라고 이렇게 내놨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금 눈치 빠르시거나 투자 경험 있으신 분들은 이거에 관계없이 뭐 예를 들어 실거주 하거나 아니면 뭐 1주택에서 2주택 갈아타기 하거나 또 아니면 나는 갭을 끼고 이제 2주택 투자를 하려고 하셨던 분들은 이제 강남 3구라든지 용산은 좀 힘들어질 것 같고 그 주변 뭐 마포라든지 성동이라든지 강동이라든지 그리고 동작까지 이렇게 풍선 효과로 아마 확산될 거라는 말씀을 먼저 결론으로 드리고 본론 조금 더 부연 설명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 관련해 가지고 이야기를 많이 드리려고 준비를 했는데 제가 벌써 10분이 넘어가다 보니까 간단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궤도 이탈한 서울 부동산 시장 정책 변죽에 변동성이 더 심해졌다. 이거는 뭐 뒤에 나온 기사로 제가 가름하겠습니다. 매일경제 반포 한남 첫 지정됐고 과열 계속되는 마포 성동 강동으로 확대되겠다라고 하는데 강남 3구의 용산구에서 전 지역 토호제를 35일 만에 뒤집었고 2200개 단지 40만 가구 대상으로 이제 묶였습니다. 신고가가 속출하자 정부에서는 어쩔 수 없이 집값을 잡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한번 올라갔던 분위기가 잡힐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뭐 이 정부, 그러니까 강남 3구하고 용산구는 물론 이제 당분간 좀 뭐 조용하겠죠. 이런 상태에서도 이제 가격이 올라간다고 하면 이제 정부도 이제 더 센 칼을 또 빼들 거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저는 풍선 효과로 그 지역 주변에 있는 마포, 그 다음에 성동, 앞서서 말씀드렸던 강동, 동작, 광진구까지, 또 동대문까지, 더 나아가서 또 서북부에는 서대문, 은평까지도 확산될 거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전세대출 규제도 7월에서 5월로 앞당겨 지금 시행을 할 거고요. 또 2주택자 대출도 SC제일은행은 중단하겠다라고 또 이야기하는데 이게 핵심입니다. 전문가는 집값 잡기에는 역부족이다. 인근 지역으로 풍선 효과의 우려다. 제가 봤을 때는 다주택자의 중과세를 폐지를 하고 엄밀히 따지게 되면 주택 임대사업자를 부활시켜야지만 그나마 이제 주택시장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될 거고, 더 나아가서 이제 수도권에 주택 공급을 해야 되는데 수도권의 주택 공급이 빌라라든지 오피스텔이 아니라 아파트로 해야 되는데 아파트로 공급이 안 된다고 하면 주거용 오피스텔에 대한 뭔가를 갖다가 풀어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고 또 빌라를 갖다가 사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하지 않고 지방에만 지금 살아라고 자꾸 이야기를 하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올바른 지금 정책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감스님들께 이야기 드립니다. 신문기사는 제가 핵심적인 내용만 좀 말씀드리면 여기에서 부동산 전문가들은 오락가락 정책이 시장 변동성을 더욱 키울 것이라고 지적을 했고요. 풍선 효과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크면서 단기적으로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감소할 수 있지만 한번 불붙은 가격 상승세를 꺾기는 역부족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똘똘한 한 채 집중화 현상으로 하락 전환 흐름이 나타날 것 같지는 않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에 지금 핵심적인 사항, 금리 인하 기대감, 공급 가문, 공급이 아예 없다니까요, 지금. 그리고 신축 아파트 분양가가 너무 비싸졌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5년 이내 신축 아파트를 사야 되겠다라는 30, 40 세대, 특히 또 신생아를 갖다가 출산했던 20, 30 세대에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지금 제가 지금 감지한 바에 의하면 고양시 덕양구도 또 이런 분위기가 지금 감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3월이 지나면 이제 고양시에 있는 아파트 가격들조차도 이제 지금 현재 지금 거래되는 것들은 정말 급급매 아니면 급매, 급급매까지는 아니더라도 급매 아니면 좀 시장에 그래도 이제 신고가는 아직 넘어가지는 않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기존에 있는 2년 전, 3년 전에 있었던 가격을 전고점을 돌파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작년에 그런 하락했던 금액과 올라갔던 금액 그 사이에서 지금 거래가 지금 되고 있기 때문에 매도인분들도 이런 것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분위기가 이제 가격 상승으로도 전환될 거라는 말씀을 감스님께 이야기 드립니다. 이미 올라간 집값을 제자리로 돌이키기엔 역부족이고요. 오히려 반사 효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수요 위동이 지속될 건데, 시장에서 벌써 신축 대단지인 올파포가 지금 엄청 또 많은 사람들 관심을 또 갖고 있고, 광진구의 롯데캐슬 이스트폴 등이 이제 이번 대책의 수혜지라는 얘기까지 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에서는 시장 과열이 진정되지 않으면 인근 지역을 갖다가 또 묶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지만 어떻게 될지 뭐 감스님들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3월이니까 한 6월까지는 이런 분위기가 아마 확산되지 않을까. 그리고 7월에 스트레스 DSR 3단계가 원래는 뭐 9월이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이런 분위기가 이제 따뜻한 봄, 계절적인 요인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금리 인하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지금까지 수요를 갖다 조금 늦췄던 실수요자들이 지금이라도 이제 내 집 마련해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으로 한꺼번에 수요가 지금 몰릴 수가 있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서울의 아파트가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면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양시라든지 경기도의 아파트도 분명히 영향을 받을 거라는 말씀드리고, 또 어떤 분이 저에게 댓글을 남기셨는데 올해 뭐 경제라든지 세계 경제가 너무너무 안 좋아서 부동산 가격이 뭐 꼬꾸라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서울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은 지금이 가장 싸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여기 보시면 2년간 실거주 의무 때문에 이제 전월세 시장 같은 경우에도 아마 이제 여기에 투자자들이 들어와야지만 이제 전세 물건이라든지 월세 물건이 나오는데 실수요자로 이제 토제가 이제 실제 수요를 갖다 하는 분들만 들어오기 때문에 2년간 실거주 의무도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전세나 월세 시장도 지금부터 들썩거릴 것 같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도 서울 수도권의 매매 시장도 문제가 되긴 되겠지만 저는 전세나 월세 시장이 더 큰 문제가 될 거라는 말씀을 오늘 감스님께 특별히 이야기 드립니다. 마숑님께서 정말 멋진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뭐 이번 강남 3구 용산구 전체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으니까 마성, 동강으로 수요가 몰릴 거다. 결국 서울 전체 집값을 올리려고 작정한 것이다. 이 이야기가 핵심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서울 집값을 올리려고 이렇게 엉터리 정책을 갖다가 지금 3월 19일 날 대책을 발표했는데, 어떤 분들 입장에서는 이 대책이 뭐 좋다. 어떤 분들 입장에서는 미쳤다라고 또 이야기가 다 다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왜 똘똘한 한 채를 갖다 계속 고집을 해 나가는 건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 가지의, 예를 들어 다주택자 규제만 좀 해제를 하거나 다주택자의 테러를 좀 널어준다고 하면 제가 생각했을 때 이런 것들이 좀 해소가 될 건데, 이런 것들이 해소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전 문재인 정부 때랑 똑같이 지금 윤석열 정부라고 말하기도 좀 그렇지만 어찌됐든 간에 지금 바뀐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지금 앞으로 주택 공급을 해 나가겠다라고 지금 이야기했던 것들이 한번 보십시오. 이게 과연 실천이 되는 건지, 뭐 신통계획이라든지 뭐 재건축 재개발 그런 사업장이 계획대로 지금 가고 있는지, 그리고 서울 수도권의 신축 신규 분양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를 냉정하게 한번 살펴보시면 감사스마일의 이야기에 어느 정도 공감을 하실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정말 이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이 저는 안정화가 아니라 오히려 서울과 수도권의 집값을 갖다가 더 크게 상승시킬 수 있는 요인이 되지 않을까. 오히려 진짜 이 강남 3구랑 용산구를 토제로 묶어버리는 바람에 오히려 그런 분위기가 서울 전역으로 확산될 거고, 그리고 이제 서울과 맞붙어 있는 F4 포함해서 경기도 주요 지역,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 그리고 신축에 있는 그런 지역은 더 많은 가격 상승을 보일 거라는 말씀을 마지막 팩트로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더 이야기를 갖다 하고 싶었는데 그 내용은 제가 내일 토요일 날 다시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주택시장 뭐 안정화 방안이 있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서울 집값만 올라가는 이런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이 과연 합리적인 건지 저는 한번 묻고 싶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졸속으로 하지 마시고 조금 시간을 갖고 좀 이렇게 여러 가지 이런 사태를 갖고 상황을 좀 보면서 이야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조만간 이제 전세나 월세의 가격이 많이 올라가게 되면 또 이제 여러 가지 또 다른 또 방안이 또 나오게 되지 않을까라는 제 생각을 이야기 드리면서 3월 21일 금요일 아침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님께 사랑과 존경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